안녕하세요. 한나TV입니다. 또띠아로 피자 만들어 볼게요. 피자랑 함께 먹을 샐러드 만들게요. 양배추, 양파, 그리고 소스는 레몬에 본쯔유라고 달달한 간장이거든요. 그거하고 참기름만 넣었어요. 그리고 버무려 주시고 여기에 토마토랑 고수를 넣을 거거든요. 네. 하나는 치즈 스틱 썰어 놓을 거고요. 하나는 치즈 소세지 넣을게요. 이렇게 피에 케찹을 발라주세요. 양파를 잘게 썰어서 이렇게 뿌려줍니다. 네, 치즈 스틱을 잘게 썰어서 펴주고요. 소세지도 이렇게 얇게 썰어서 펴주세요. 그 위에 이제 모짜렐라 치즈를 토핑할 거거든요. 하나는 그린 올리브를 넣을 거고 하나는 블랙 올리브를 올릴게요. 자, 치즈를 듬뿍 올렸습니다. 자, 에어프라이에 구울 거거든요. 에어프라이 판에다 올려서 자, 10분 굽습니다. 짠! 완성입니다.
와, 진짜 맛있다. 피가 얇으니까 너무 좋은데요?